주진필한테 창준형 죽이라고 무단 내리는 거 찾았어요.
너 진짜 확실해?
아무도 믿지 마세요. 분명히.
진폐가 죽었어. 뺑소니 치고 너무 잔인하지 않아요?
우리한테 뭔가를 전하려다 죽었어.
500 있어요? 빌려줘요. 내일 줄게.
진짜. 내 IQ가 167이야, 167.
지랄하고 있네.
증거로 제출한 혈흔 분석 결과는 왜 깠습니까?
옳은 일이 아니니까.
내 손에 죽었잖아, 이 새끼야!
살려주세요.
뭘로 매수했어?
글쎄.
이제 알았어요, 이 사건. 제가 생각한 것보다 뿌리가 깊다는 걸.